근데 너무 좀 두껍다.
어우, 후끈후끈하네. 저거는 안 거나? 아, 갈비는 안 거는 거예요?
걸어요, 다.
갈비도?
아무것도 안 해.
그냥 생고기, 그냥 생고기를 거는구나.
고기 자체.
저 갈비도 맛있겠다.
고기 자체에서 지금. 그리고 우리도 모르게 이게 약간 짠 기름이 있더라고. 소금을 안 했는데도.
얘는 어떻게 해 먹으라고 갈비를 이렇게 샀어? 이렇게 먹으면 어떻게 사야, 어떻게. 얘는 잘라야 될 것 같지 않아? 갈비를 이렇게 해서 익어질까? 이건 너무 덩이가. 얘를 이렇게 잘라야 되나?
이게 뭐였지 아까 형 이게? 우리?
갈비.
갈비였어요?
그냥 돼지갈비.
자, 딱강을 닫고 1시간. 감자, 감자. 에이, 오이 참 멋지게 달렸네. <laughs>